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형성하기 위해 고난을 사용하시는 방법. 왜 가장 부적절한 시기에 어떤 어려움이 일어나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잘못될 것 같은 날, 고통과 도전이 너무 강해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라고 자문하게 될 때입니다. 이 본문이 목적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일도 우연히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에 눈을 뜨게 하는 것입니다. 그의 어려운 순간은 우연이 아니다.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함께 놓으시고 있는 큰 퍼즐 조각들입니다. 그분은 이러한 경험을 사용하여 당신의 성품을 다듬고 당신의 믿음을 강화하며 당신이 특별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십니다. 이 성찰을 통해 당신은 고통이 끝이 아니라 강력한 변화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연한 일은 없다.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할 때 뭔가 무작위라는 느낌이 압도적일 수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우연에 좌우된다는 깨달음은 종종 삶의 정의에 대해 의문을 갖게 만들고 때로는 심지어 하느님의 사랑까지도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혼돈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 의도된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여호와의 뜻은 영원하다고 가르칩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를 분석해보면 일련의 불운한 사건의 결과인 것처럼 보이는 역경의 여정을 보게 됩니다. 그는 형제들에게 배반당하고 노예로 팔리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누가 봐도 호세는 우연의 희생자이거나 타인의 악의 희생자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불행의 연속처럼 보였던 것은 사실 실행 중인 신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삶에서 고통의 모든 순간을 사용하여 그를 큰 목적, 즉 큰 재앙으로부터 애굽과 그의 가족을 구하려는 목적을 달성하도록 형성하고 위치를 정하셨습니다. 이 같은 논리가 당신의 삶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의미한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각 상황을 사용하여 더 큰 일을 조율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전체 그림을 볼 수 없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우연한 일은 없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은 시간이 지나면 이해하게 될 완벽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가장 어려운 순간까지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보여주는 또 다른 예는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어렸을 때 어머니와 헤어져 파라오의 궁전에서 자랐고 이집트인을 죽인 뒤 사막으로 도망쳤고 고립된 곳에서 목동으로 수년을 보냈다. 불과 몇 년 후에 모세는 이것이 모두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생활에서 인도하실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배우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코스에서 벗어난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거기 계십니다. 당신이 오늘 직면한 일을 직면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요셉과 모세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삶의 배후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 그들의 선택, 심지어 발생하는 장애물까지 사용하여 독특한 방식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형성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어려운 장에 있을 수도 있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책의 저자이시며 사랑과 목적을 가지고 모든 줄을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역경을 통해 성품을 형성하신다. 역경은 의심할 여지 없이 불편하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품을 형성하고 우리를 그분께 더 가까이 데려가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점토를 눌러 원하는 모양이 될 때까지 누르고 빚고 다시 만드는 토기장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을 사용하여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우리의 영적, 정서적 성장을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역경이 어떻게 성격을 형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장 분명한 구절 중 하나는 야고보서 일, 이 대 사입니다. 그리고 인내는 온전한 실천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이 성숙하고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이 발췌문은 우리에게 증거를 긍정적인 방식으로 보도록 도전합니다. 어려움은 종종 인내를 키우는 바탕이 됩니다. 역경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피상적인 상태로 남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가르치시기 위해 어려운 시기를 허락하십니다. 다윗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을 피해 여러 해 동안 도망쳤고 끊임없는 박해를 받으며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를 편안한 삶이 결코 할 수 없는 방식으로 형성했습니다. 그는 극도의 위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려운 시기에도 사람들을 인도하며 승리에 직면하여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윗이 마침내 왕위에 올랐을 때 그는 지혜롭게 통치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역경의 시기에 그를 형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동일한 진리가 당신의 삶에도 적용됩니다. 오늘날 당신이 직면한 어려움은 하나님이 부재하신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그분이 활동하셔서 당신을 더 큰 존재로 만들어 가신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가장 많이 성장한 삶의 영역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이러한 귀중한 교훈을 가져온 것은 어려운 시기였을 것입니다. 더욱이 역경은 우리에게 겸손과 공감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어려울 때 우리 자신의 힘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우리는 또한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에 더욱 민감해지고 연민과 도움을 주려는 의지를 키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초대는 당신이 역경을 기회로 여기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당신의 마음을 형성하시도록 하시고 결국 당신은 더 강해지고 더 성숙해지고 당신의 삶을 향한 그분의 목적을 위해 더 잘 준비될 것임을 믿으십시오. 성장 도구로서의 고통. 고통은 인간의 삶에서 실현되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그것은 강력한 변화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이에 관해 심오한 글을 썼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즐거움 속에서 속삭이고 우리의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지만 우리의 고통 속에서 소리치십니다. 그분은 귀먹은 세상을 깨우는 메가폰이십니다. 이 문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가 변화시키기 위해 고난을 사용하시는 방식을 완벽하게 포착합니다. 경쟁을 위해 훈련하는 운동선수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는 극심한 육체적 고통과 극한의 나날을 보내고 있으며 종종 이 일을 계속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을 품습니다. 그러나 땀 한 방울, 노력의 순간순간이 모두 승리를 위한 투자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삶의 고통을 영적인 훈련으로 사용하시며 우리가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십니다. 고통은 또한 조정이 필요한 우리 삶의 영역을 드러냅니다. 리모델링 중인 집을 상상해보세요. 이 과정에서 소음과 먼지, 불편함이 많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집은 이전보다 더 튼튼해지고 아름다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삶에서 고통이 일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고통은 변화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드러내고 우리가 성장하도록 강요합니다. 고통을 통한 성장의 가장 좋은 성경적 예 중 하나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는 체포되고 구타당하고 난파당하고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모든 것 가운데서도 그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고린도후서 네 시 십칠 분. 바울은 자신의 고통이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영원한 무언가를 준비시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고통 속에서 목적을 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하나님은 결코 고난을 겪지 않으셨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모든 눈물에는 가치가 있습니다. 모든 싸움은 교훈입니다. 그 비결은 우리가 어려움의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이 통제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기도는 마음을 진정시킬 뿐만 아니라 명확성과 목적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께 이 일을 통해 제가 무엇을 배우기를 바라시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말씀을 통해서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든 예상치 못한 사건을 통해서든 그분이 응답하신다는 사실에 당신은 놀랐습니다. 마지막으로 고통은 일시적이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시편 삼십오, 고 약속하셨습니다. 인생의 폭풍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순간을 이용해 너를 연단하고 있으며 결국 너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고통을 통한 변화의 성경적 예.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고통을 통해 어떻게 삶을 변화시키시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다음 예는 우리의 투쟁에는 목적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욥, 그는 가족, 재산, 건강 등 모든 것을 잃었지만 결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욥은 회복되어 풍성한 축복을 받아 인내와 신실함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다윗, 그는 왕이 되기 전에 수년 동안 사울을 피해 도망하면서 극심한 박해를 겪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경험은 그가 지혜와 겸손으로 통치할 수 있도록 준비시켰습니다. 폴, 그는 체포되고 구타당하고 파선을 당했지만 이 어려운 시기에 신약성서의 많은 부분을 썼으며 하나님이 고통을 사용하여 세상에 영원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결론.
우리가 직면한 도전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어려운 순간을 사용하여 우리의 성품을 형성하고 믿음을 강화하며 우리를 향한 그분의 목적을 위해 우리를 준비시킵니다.
고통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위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수단입니다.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그분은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시며 아름다운 것을 창조하기 위해 모든 어려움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목적입니다.